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강같이 흐르게 하여라, 흐르게 하여라.
정의와 공의로우신 주님, 선을 기뻐하시고 악을 미워하시네. 이제는 나도 하나님처럼 정의를 따라가며 공의롭게 살래요. 정의를 물같이 마르지 않게 하고 공의를 강같이 흐르게 하죠. 정의와 공의를 흘러가게 하는 하나님 자녀. 헤이! 정의를 물같이 흘러가게 하는 난 주의 자녀. 공의를 강같이 흘러가게 하는 난 주의 자녀. 정의를 물같이 마르지 않게 하고 공의를 강같이 흐르게 하죠. 정의와 공의를 흘러가게 하는 하나님 자녀. 헤이! 정의를 물같이 흘러가게 하는 난 주의 자녀. 공의를 강같이 흘러가게 하는 난 주의 자녀. 헤이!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거룩한 자가 되라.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거룩한 자가 되라. 베드로 전서 일 장 십오 절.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거룩한 자가 되라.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거룩한 자가 되라.
얘들아, 안녕. 우리가 이번 주에 무슨 날인가요? 맞아요. 이번 주가 추석 명절이 다가오죠. 그래서 전사님 특별하게 시골 배경을 <laughs> 가져와 보았습니다. 우리 명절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을 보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아동부에서 여러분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했었어요. 다 모두 다 받아보았나요? 맞아요. 아동부 선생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 선물을 다 보내주셨죠. 우리 이번 선물을 받으면서 서로의 안부도 궁금하고 얼굴도 보고 싶을 것 같아서 우리 여러분들의 사진을 가지고 왔어요.
돌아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하네. 삼촌은 어떻게 기다려. 사랑해 널 사랑해. 오늘은 말할 거야. 육십억 지구에서 널 만난 건 럭키야. 사랑해. 여기저기 한눈 팔지 말고 나를 봐. 좋아해. 나를 향해 웃는 미소 매일매일 보여줘. 팔딱팔딱 뛰는 가슴 구해줘 오늘 마음. 십 년이 가도 너를 사랑해. 언제나 이 맘 변치 않을게.
어때요? 친구들 얼굴 보니까 친구들이 더 보고 싶죠? 우리 함께 만나서 같이 예배드릴 날을 우리가 함께 기도해요. 그렇다면 오늘의 말씀을 살펴봐야겠죠? 오늘의 말씀에서 성경은 선하고 좋은 왕을 말할 때 다윗과 같은 왕이었다라는 표현을 사용해요. 오늘 본문을 통해 만나게 될 왕이 바로 그런 왕이었어요. 우리 오늘의 말씀 이 절을 볼까요?
우와, 요시야 왕은 어떻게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게 될 수 있었을까요? 그 평가를 받게 된 걸 네 가지로 요약해봤어요. 자, 네 가지 키워드 중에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여덟 살이에요. 요시야가 왕이 되던 나이는 바로 여덟 살이에요. 여덟 살이면 우리 아동부의 한결이랑 채환이랑 같은 나이네요. 이렇게 어린 나이에 왕에 오르게 되었어요. 당시 남유다는 요시야의 할아버지였던 므낫세 왕의 시대부터 우상을 섬겼고, 요시야가 여덟 세 왕위에 올랐을 때는 이미 오십오 년이나 하나님을 떠나 죄악을 행하고 있던 나라였어요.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 율법책이에요. 요시야는 왕이 된 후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일을 열심히 진행했어요. 므낫세 왕 때 성전 안에 바알 우상과 아세라 우상과 하늘의 해와 달 별을 섬기는 제단을 만들어 무당과 점쟁이들과 함께 의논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죄악으로 더럽혀진 성전을 요시야가 하나님으로 채우려고 깨끗이 성전을 수리하던 중 힐기야 대제사장을 통해서 한 권의 책을 발견했어요. 바로 이 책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었던 율법책이었어요. 자, 세 번째 키워드는 바로 회개예요. 대제사장 힐기야는 율법책을 왕의 신하인 사반에게 전해줬고, 사반은 이 율법책을 요시야 왕 앞에서 읽기 시작했어요. 사반이 율법책을 읽자 요시야 왕은 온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큰 죄악을 짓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슬픔 가운데 옷을 찢으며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잘못을 회개했어요. 마지막 네 번째 키워드는 바로 개혁이에요. 요시야 왕은 율법책의 말씀을 기준으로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는 개혁을 시작했어요. 율법책에 쓰인 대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우상을 이스라엘 구석구석에서 모두 찾아내어 제거했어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였고, 그동안 제대로 지키지 못했던 유월절도 다시 지키도록 하였어요. 요시야 왕 한 사람이 말씀 앞에 바로 서자 그동안 이스라엘 곳곳에 세워져 있던 우상과 신당들이 모조리 없어지고 백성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가게 되었어요. 성경은 요시야 왕처럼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통해 거룩함을 회복시킨 사람은 전에도 후에도 요시야 왕 같은 사람은 없다고 말하고 있다고 해요.
요시야 왕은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 신앙 그리고 말씀과 문화를 개혁했어요. 우리의 삶 속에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바로잡아야 할 것들이 있어요. 그것들이 바로 우리 삶에 가장 가까이 있는 문화들이 있겠죠. 여러 가지가 우리 안에 개혁되어야겠지만 오늘은 우리 친구들에게 매우 친숙한 문화들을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게 뭐죠? 맞아요. 요즘에 이 바구니 모르는 친구들은 없죠. 바로 헬로윈 데이에서 상징할 만큼 유명한 잭 오 랜턴이라고 불리는 바구니예요. 혹시 친구들 중에 할로윈 데이 때문에 시월이 오기를 기다리는 친구들이 있지 않나요? 언제부터인가 우리나라에서도 할로윈 데이가 되면 여기저기 귀신 분장을 한 어른 그리고 아이들이 이 호박 바구니를 들고 사탕과 초콜릿을 받기 위해 몰려다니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조금씩 우리나라에도 헬로윈 데이가 익숙한 문화로 들어오면서 요즘엔 어린이집, 유치원, 그리고 또는 학원에서 헬로윈 파티를 준비해서 그날은 특별한 복장을 입고 오도록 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헬로윈 데이가 무슨 날인지는 알고 있나요? 헬로윈 데이를 즐기기 전에 헬로윈 데이가 미국의 명절 정도로 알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헬로윈 데이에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인 우리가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할 내용이 있어요. 그게 무엇인지 오늘 엉클 존스 티비를 통해서 함께 살펴볼까요?
더 큰 파티를 준비했어, 얘들아.
할로윈 파티?
이번엔 안 올 수 없을걸?
할로윈은 시월 아니야? 근데 왜 벌써부터 초대장이 오고 난리람?
벌써부터라니! 애들 지금 난리 났거든? 저기 사거리 지나서 할로윈 옷 빌려주는 가게 있잖아. 예지가 어제 거기 갔었는데 벌써 거의 다 빌려갔대.
야, 그건 좀 오바 같긴 하지만 그래도 질 순 없지.
아, 좀 찜찜한데.
아무도 없나? 근데 분위기가 좀.
왜?
그러게, 좀...
혹시 너네 무서워서 그러는 거야? 에이, 진짜 촌스럽게. 아!
아, 깜짝이야.
아!
뭐야. 나 도건 때문에 더 놀랐어.
안녕? 너희들도 할로윈 파티 준비하러 왔니?
네. 근데 왜 평소에도 분장을 하고 있어요?
재밌잖아. 매일매일이 할로윈 같고. 어때? 나 진짜 귀신 같니?
아니요. 다시 보니까 귀신 안 같고 별로네. 전 진짜 좀비같이 할 거예요.
너희들은 무슨 분장 할 거야?
아직 안 정했어요. 근데 애들이 벌써 옷 많이 빌려가서 별로 없다던데.
음, 그렇긴 해.
아, 어쩌지. 남은 거라도 빨리 골라야겠다.
넌 안 골라?
전 모르겠어요. 귀신 분장하고 그러는 게 왠지
왜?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찜찜해서요.
아, 너 교회 다니는구나?
다 교회 다녀요, 우리.
나도 다녀.
진짜요?
그럼 괜찮아. 응? 할로윈은 상관없어. 그냥 다 놀이 같은 건데 뭐.
그런가?
귀신 옷 입고 분장하는 것도 다 장난이고 별로 의미 없어. 음, 설날에 한복 입는 거 정도랄까? 그냥 일 년에 하루 한 번쯤. 재미 삼아서 특별하게 사진도 찍고 그런 날인 거지.
아, 황별이 좀 촌스러울 때가 있긴 하지.
그렇긴 하지.
아니거든?
이번 할로윈 파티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안 갈 거야?
꼭 가, 갈 거, 에, 에.
가야죠!
저도요.
그래? 그렇다면 내가 남겨놓은 아이템들이 좀 있는데 볼래?
좋아요!
맛있는 샌드위치 나갑니다. 맛있게 먹어. 아! 뭐야?
아, 삼촌 놀랐어? 우와, 이거 진짜 재밌다, 그치?
와, 이거 완전 핵꿀잼!
얘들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제가 제일 무섭죠? 그쵸?
삼촌, 많이 놀랐어요?
우리끼리 미리 할로윈처럼 해봤어. 할로윈 파티 준비하려고 가게에 갔다가.
파티?
응, 시월 삼십일일에 할로윈 파티가 있거든. 그래서 미리.
얘들아, 너희 할로윈이 뭔지는 알아?
에이, 삼촌 괜찮아. 그냥 놀이 같은 거라니까?
외국 명절이잖아요.
맞아. 설날 같은 거? 아니, 옛날에는 사람들이 시월이 한 해 마지막이라 생각하는 사람이 있었대.
그래, 그 사람들은 켈트족인데 이 할로윈이라는 건 켈트족이 한 해의 마지막 날 죽음의 신을 맞을 준비를 하던 것에서 시작됐어.
죽음의 신이라니.
이 켈트족은 시월의 마지막 날에 죽음의 신이 저승의 문을 열면 악령들이 막 세상으로 내려온다고 생각했어. 사람들은 귀신에게 몸을 뺏기지 않기 위해 사람이 아닌 척 귀신으로 분장했던 거야.
하지만 지금은 그냥 일 년에 한 번. 그냥 재미 삼아서 특별하게 분장도 해보고 사진도 찍는 그런 날이잖아.
아휴, 할로윈 때 아이들이 사탕을 받기 위해 하는 말이 뭔지 알아?
Trick or treat이요.
켈트족은 사랑하는 사람의 영혼이 죽음의 신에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믿었어. 그러기 위해 동물을 제물로 제사를 지내고 심지어 인신공양 의식까지 치렀다고 해.
인신공양이라니 무서워.
설마 trick or treat이
인신공양 할 때 쓰던 질문이야. 아, 이런 게 과연 아무 의미 없는 놀이문화가 될 수가 있는 걸까?
몰랐어. 그렇게 무서운 배경이 있을 줄은.
시월 삼십일일은 하나님 믿는 사람들에겐 의미 있는 날이거든.
무슨 날인데요?
바로 종교개혁 기념일.
아, 맞다. 그랬지.
세상 문화를 무조건 따라선 안 돼. 성경 말씀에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려라 라고 했잖아.
아, 어쩌지?
어쩌긴 당장 반납해야지.
맞아. 사실 좀 찜찜하긴 했어. 얼른 반납하러 가자.
여기서 갑자기 확 튀어나와서 또 놀래키는 거 아니겠지?
그렇게 확 나온 것도 아닌데 그냥 네가 놀란 거거든?
그냥 여기다 두고 가자.
어차피 다른 아이들 다 올 테니까.
별이, 건이, 기쁨이도 할로윈데이가 어떤 날인지 이제서야 제대로 알게 되었네요. 우리 친구들도 할로윈데이가 어떤 날인지 다 알게 되었죠? 존 삼촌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할로윈데이는 아주 오래전에 살았던 켈트족이 죽음의 신을 맞이하던 의식에 그 기원을 두고 있어요. 즉, 할로윈데이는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행위와 관련이 있는 행위인 거예요. 그리고 사탕을 받기 위해 말하는 trick or treat도 사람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사용했던 아주 무서운 질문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물론 오늘 이러한 의미를 생각하며 할로윈데이를 즐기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귀신을 숭배하는 잘못된 문화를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게 받아들이거나 아무 생각 없이 따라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혜롭지 못한 행동이겠죠? 그리고 존 삼촌이 더 놀라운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할로윈데이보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날을 알려주었죠. 존 삼촌은 시월 삼십일이 무슨 날이라고 이야기했죠? 맞아요. 종교개혁을 기념하는 날이라고 했어요. 종교개혁이라는 단어가 어색하고 처음 들어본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약 오백 년 전에 루터와 칼빈 같은 종교개혁자들이 죄로 부패되었고 잘못됨으로 가득했던 교회를 향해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라고 외쳤던 바로 아주 중요한 교회의 개혁운동이에요. 요시야 왕이 했던 개혁과도 굉장히 비슷하고 닮은 모습이 있죠. 아마 종교개혁이 없었다면 오늘날 같이 우리가 만나는 이 교회의 모습은 없었을지도 몰라요. 아, 몰라 몰라. 다 너무 머리가 아파. 그냥 저는 교회도 다니고 하나님도 믿으니까 그냥 제가 좋아하는 문화는 좀 즐기고 살면 안 돼요? 결국 할로윈데이는 그런 의미는 몰라도 즐겁게 친구들과 같이 즐기는 것뿐이라고요. 맞아, 맞아. 나는 이번에 할로윈데이 때 돼지 분장하려고 직구도 이미 시켜놨는데. 아이고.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싶진 않은가요? 맞아요. 모든 것을 뜻을 알고 즐기기에는 많이 왜곡된 문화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전도사님도 분명히 놓치며 즐기는 문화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세상의 문화를 무분별하게 맞이하게 되고 받아들이게 되면 결국 우리의 믿음의 뿌리는 혼란을 겪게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가 세상 문화 안에 있는 잘못된 것들을 말씀으로 올바르고 건강한 문화로 변화시키며 거룩하게 변화시켜 회복되어 나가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말씀 제목이 뭐였죠? 맞아요. 바로 거룩함의 회복이에요. 거룩이라는 말은 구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죄와 악을 떠나 하나님 안에서 구별된 상태를 바로 거룩이라고 해요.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죄악 가운데 뒤엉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죄를 떠나게 하고 거룩함을 다시 회복하도록 개혁을 진행했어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필요해요. 세상의 문화 안에서 무분별하게 섞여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에요. 특별히 시월 삼십일일은 헬로윈 데이가 아닌 종교개혁을 기념하는 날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들의 삶 속에 있는 잘못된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요시야 왕처럼 다시 바로잡고 거룩함을 회복할 수 있기를 소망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오늘의 chant 말씀을 통해 다 같이 크게 외치며 오늘의 말씀을 맞춰볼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요시야 왕이 어린 나이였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많은 것들을 개혁했고, 그리고 그 종교개혁으로 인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돌아오는 시간이 되었던 것처럼, 종교개혁은 나이가 많고 어떤 직분이 있고 정말 권력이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부터 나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어요. 우리 오늘날 우리에게 많은 문화들이 있지만 그 문화들을 그냥 단순히 놀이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어떤 의미가 있고, 그리고 그 문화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리고 더 안전한 문화들로 바꿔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세요.
이번 명절에도 우리 가족과 함께 기쁜 마음으로 행복하고 안전한 명절들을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보낼 수 있도록 우리 아동부 친구들을 지켜 보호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